삶은 짧고 시간은 화살처럼 흘러간다. 지금 깨어있지 않다면 어느새 어둠 속에 빠질 것이다. 방일은 마음을 흐리게 하고 정진은 마음을 밝힌다. 게으름은 무지의 문을 열고 노력은 지혜의 길을 밝힌다. 오늘 해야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. 내일은 결코 약속되지 않았다. 깨어있는 자는 언제나 자신을 살핀다. 그의 발걸음은 가볍고 마음은 단단하다. 방일한 삶은 물 위에 그린 그림과 같다. 흔적도 남지 않고 의미도 없다. 지금 이 순간, 이 숨결 안에서 진리를 향한 첫걸음을 내디뎌라. 삶은 기다려주지 않는다. 방일하지 말라. 지금이 가장 중요하다.